근데 이 역적 한동훈 이 새끼 똥구녕을 빠는 자들 봐요. 악질 이재명 이 새끼 똥구녕 빠는 자들 봐보라니까. 또 이 빨갱이 문재인 이 새끼 악질 인간 쓰레기 말종 새끼 똥구녕 빠는 자들도 봐보라니까. 역적 윤석열 이 새끼 똥구녕을 빠는 자들도 한번 봐보라니까. 다 대가리가 돌아서 그래. <clears throat> 김세의 이 새끼는 너구리 새끼인데 저는 깊이를 잘 모르는 그 가로 세로 뭐 이 새끼 유튜브 방송에 나왔는데 저는 이런 놈들은 인간 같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저는 인간 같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님이 불쌍했던 거는 충신이 없었다. 목숨 바쳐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섬기고 지켜줄 수 있는 <laughs> 무기징역이 아니고 이, 이 새끼는 죽여야 된다니까. 예? 선생님 죽여야 된다니까. 나라를 이렇게 만들, 만들어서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. 지도자 되는 게 쉬운 게 아니라, 아, 그러면 <laughs> 진실이 드러나죠. 아, 세상에 완전 범죄가 어디 있어요. 제가 맨날 주장하는 게 세상에는 <clears throat> 완전 범죄가 없습니다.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잖아요. 아, 대, 제, 제가, 제가 이제 뭐 유튜브 보면서 미제 사건이나 주로 사건을 많이 봐요. 근데 이런 거를 이제 한 번씩 보면 대구의 성서초등학교 아이들은, 아, 그거는 임시적인 완전 범죄다. 이 아이들은 보지 못할 것을 봤다. <coughs> 밥 먹었어요. 밥 먹었어요. 우리 승현이 살 뺀다고 이놈, 아, 그리고, 아, 승현이 아빠도 저녁 안 먹는다 그랬는데, 아, 우리 이사장하고, 아, 소 내장탕 국 끓여가지고, 또 배추, 배추, 저기 뭐야, 배추 찍어가지고 또 먹으면서, 오늘은 제가 이제 좋은 일 좀 했어요. 그, <clears throat> 절임 배추 마흔다섯 박스, 이십 킬로그램짜리 마흔다섯 박스, 아, 후원 받아가 얻어가지고, 오늘 물김치, 백김치, 아, 열 박스 했어요. 그러니까 이십 킬로그램짜리 이백 킬로그램를 했어요. 제가 이백 킬로그램를 <clears throat> 육수를 만들어서 그 소꼬리뼈 그 삶아가지고 김양 권사님도 드리고. <laughs>